자, 두 조건 P, Q 이것에 대하여 명제 P면 Q이다가 참이 되도록 하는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 명제가 참이 되려면 조건 P의 진리집합 P가 조건 Q의 진리집합 Q에 포함이 돼야 되겠죠. 화살표 방향과 입 벌리는 방향을 일치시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조건 P와 조건 Q의 진리집합을 수직선 위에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등식이 나오면 수직선 위에다가 그리셔야 돼요. 자, 둘 중에 뭐부터 그려볼까? 멀쩡한 게 Q네. Q부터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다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P를 그릴 건데 A가 정확하질 않아서 어떻게 그려야 될지 정확하게 그려질 수는 없겠지만 분명한 건 P가 Q에 포함이 되어야 하므로 요 빨간 범위 안으로 기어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마이너스 일은 여기 찍혀 있고요. 이제 여기서 A로 갈 건데 A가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디서 떨어질 거냐. A가 여기면 여기서 떨어질 거고 여기면 여기서 떨어질 건데 어디서 떨어질 거냐. 그건 모르지만 어쨌든 예, 사 가기 전에 떨어져야 된다는 건 분명하다라는 거죠. 그래야 포함이 될 거니까. 자, 그래서 다음에 대소가 만들어집니다. 왜? 오른쪽에 있는 게 무조건 큰 거잖아. 그래서 A가 사보다 작다 까지는 쉬워요. 여기까지는 예, 많은 친구들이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친구들이 여기까지는 했는데 어, 쌤, 답지를 봤더니 는이 붙어 있어요 하면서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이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는 붙이는 게 어려운 거죠. 자, 는을 붙여야 될 것이냐 말아야 될 것이냐 라는 건데, 자, 여기다가 는을 붙인다라는 것은 여기 막 뚫려 있는 거, 뚫려 있는 것을 막아준다 라는 게 아니죠. 여기 지금 뚫려 있는 건 누가 결정하는 거냐면은 얘가 결정하는 거예요. 얘를 바꾸지 않을 거기 때문에 뚫려 있는 건 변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는을 붙인다는 거는 A가 사가 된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떨어지는 거야? 사에서 떨어지는 거지. 이렇게 되겠다는 거죠. 됐나요? 자, 그랬을 때 여전히 얘가 성립을 할 것이냐 라는 건데, 자, 빨간 범위 안에 사가 들어가 있나요? 안 들어가 있어요. 근데 초록색 범위 안에 사가 들어가 있나요? 오, 초록색 범위에도 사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포함을 하는 데 있어서는, 포함이 되는 데 있어서는 전혀 문제될 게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등호를 붙여야 된다. A의 범위는 사 이하가 됨을 이해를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